의성군은 지난 18일 김주수의성군수 주재로 간부공무원 및 주무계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친환경 기술보급센터에서 2023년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민선 8기 군정 목표인 주민주도의 변화와 혁신을 위해 6대 추진 전략인 주민 중심의 자치도시 실현, 청년희망 젊은 의성, 평생든든 복지의성, 미래전략산업육성, 국민안전도시 구축을 위한 핵심 시책 사업들을 구체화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분야별 주요 역점 사업에는 행정혁신 분야에서는 통합신공항 건설과 2050 탄소 중립 등 미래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주민주도의 자치를 실현합니다. 문화관광 분야에서는 체류형 관광 인프라를 조성하고 일상 속 생활문화 확산에 주력하며, 지역재생 분야에서는 도시재생을 통한 원도심 기능 활성화와 중앙정부와의 협약을 통한 정책적 협력 거버넌스 구축으로 살고 싶은 농촌 공간을 조성합니다. 특히 통합신공항 건설 계획이 구체화됨에 따라 물류, 항공산업, 주거, 상업이 집적화된 공항 경제권 구축과 관련 SOC 시설 확충 등의 실질적인 공항 주변 발전 계획을 수립합니다. 의성군은 보고에서 제시된 분야별 사업들에 대해 세부 계획을 보완하고 고도화하여 10월 중 예산 보고회를 통해 2023년 예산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급격한 환경 변화에 따라 새로운 관점과 태도가 필요한 만큼 부서 간 세심한 협업을 통한 정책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면서 모든 공직자들이 변화를 기회로 생각하고 열정과 신념으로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